중국인들의 각종 이슈에 대한 현지 반응과 그와 관련된 여러 상식을 함께 전해드리는 OKASHU의 두 가지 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중국차 관련 이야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지난 사월 이십일 중국 자동차 채널 한 곳에 한국 시장에서 굴욕당한 BYD T4K 전기트럭이라는 제목의 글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게시자는 한국 출시 일 주년을 맞은 T4K 트럭은 연간 판매량 이백구십팔 대에 그치고 말았다며 중국 제조업 일인자 BYD가 한국에서 이상한 이유로 인해 심각한 판매 부진에 빠지게 된 것이라며 분석에 들어갔습니다. 그는 비와이디의 일 톤급 경전기 트럭 티포케이는 이천이십삼 년 사월 한국 서울에서 대규모 쇼케이스를 통해 성황리에 출시되었는데 중국에서 생산해 수출 방식으로 한국 시장에 진입해 출시 초기 가격은 사천육백육십구만 원으로 한국 현대자동차 포터 일렉트릭의 사천삼백구십오만 원보다 비쌌지만 지금은 천만 원 대폭 인하된 삼천육백육십구만 원에 불과해 경쟁업체보다 한참 저렴한 가격이라고 소개하였습니다. 작년 출시 당시 BYD 고위층과 한국 대리상은 연간 삼천 대 판매를 목표로 정했지만 올해 사월까지 이백구십팔 대에 그쳤고 경쟁 차종인 현대포터 일렉트릭은 이만 천구십오 대, 기아 봉고 이브이는 구천사백육십일 대가 판매되었다고 적었습니다. 그러면서 BYD 티포케이는 그간 계속 높은 수준의 제조 공정을 유지해 경쟁 차종들이 삼원계 배터리를 사용했던 것과는 달리 BYD 최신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사용해 항속거리가 최대 이백사십육 킬로미터로 이백십일 킬로미터에 불과한 경쟁 차종을 앞서고 있었고 운전 공간, 출력, 충전 시간, 차량 높이, 적재 면적과 무게 등에서도 한 단계 높은 수준을 가지고 있어 판매 부진은 결코 품질 문제 때문이 아니었다며 이는 중국처럼 전기트럭에 보조금을 지급하는 한국 정부 정책과 관련된 것으로 티포케이에게 지급된 보조금은 처음 약속된 천육백만 원에서 육백삼십만 원으로 줄어들었지만 한국 트럭들은 백육십구만 원만 줄어 티포케이의 이 점 삼 배에 달하는 중이라고 적었습니다. 실제로 일부 국내 언론들도 BYD T4K 트럭이 극심한 판매 부진을 겪으면서 재고 처리를 위해 천만 원 안팎의 할인에 들어갔다는 기사를 올리고 있었는데 검색을 해보니 보조금이 줄어든 이유는 올해 이월 재활용 시 경제성이 높은 배터리를 사용한 차에 보조금을 더 주도록 환경부의 전기차 보조금 체계가 전면 개편되었기 때문으로 중국 전기차들이 주로 사용하는 리튬 인산철 배터리는 삼원계 배터리보다 경제성이 떨어진다고 평가되는 중이기에 한동안 한국 시장을 무서운 속도로 장악해가던 중국산 전기버스도 일부나마 그 성장 속도가 주춤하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어찌되었건 중국 게시자는 한국의 보조금 정책을 T4K 트럭 판매 부진의 이유로 들고 있었지만 무슨 이유에서인지 해당 보조금 정책이 올해 이월 변경되었다는 내용은 적고 있지 않았는데 작년부터 일 년간 판매된 중국 전기 트럭이 올해 적용된 보조금으로 인해 총 이백여 대뿐이 팔리지 않았다는 건 앞뒤가 맞지 않는 것으로 버스 회사들과 달리 일반 한국인들의 중국 자동차에 대한 불신, 그럼에도 그간 한국 트럭보다 좀 더 높았던 가격, 혹은 이미 검증된 충분히 훌륭한 성능의 한국산 트럭의 존재 등 다른 쪽에서 그 원인을 찾아야만 할 것으로 보였습니다. 전에 남들한테 어떻게 대했는데 지금 와서 나가보니 다들 반대로 깨물고 드는 거지. 넌 그렇게 남들 대하냐?
전에? 전에 뭔 상황인데? 한국차에 대해서 제한 걸었었냐?
중국에서 돈 번 게 적음? 돈 벌고 있는 곳에서 좋은 일은 해봤고?
나쁜 일 했음? 탈세? 급여 밀었어? 문 닫을 때 일반 노동자도 몇 달치 급여 배상했는데 부족하니?
우린 이란 차 사는데 쟤들은 우리 보이콧하면 우리가 봐주지 않는다고 탓하지 마셔.
삼성, 롯데, 엘지가 어떻게 사라졌는데?
<laughs> 뭘 어떻게 사라져. 능력이 딸려서 그렇지.
삼성, 엘지 제품이 딸리면서 누굴 탓함? 롯데는 자업자득인 거고. 삼성은 세계 일 위구만. 쟤들 제품이 딸린대. <laughs>
쟤들 한국은 기계가 있어서 우리 중국인 같지 않다. 쟤들은 일본차 안 사고 자국차 사는 거야.
자국차만 사는 게 아니라 지들은 다른 나라 가서 차 팔아도 되면서 남들은 지네 쪽에 가서 못 팔게 하는 거잖아.
쟤네는 원래 차 잘 만든다고. 동시에 출시된 일본, 한국, 독일, 미국 차 중에 한국차가 가격 가장 먼저 떨어지는구만. 원래도 가격 뻥튀기에 품질도 일동미만 못해서 젊은 사람들한테 어필하는 거 외관뿐이야.
저거 완전 정상이잖아. 일본 차는 한국에서 일 년에 겨우 천 대 파는데 전부 다 일본 교포들이 사는 거고. <laughs> 중국 국내에서도 한국차 무시하는데 한국이 중국차 무시하는 것도 정상이지.
우리가 한국차 안 사는 건 진짜로 쟤들을 무시해서가 아니라 지금 우리 차 가성비가 완전 높기 때문이다. 우리 시장은 한국 좁은 시장하고 다른 거임.
한국에 가서 보면 알 거다. 무시하고 안 하고가 아니라 한국 길거리에 널린 게 한국차라 단결력이라고 하는 거야. 일본이 그렇게 대단하실 때도 한국 시장 못 넘봤는데 괜히 힘 빼지 마셔.
한국인들이 중국차 무시한다는데 일부 중국인들은 훨씬 중국차 무시야. 중국 국내에서 한국 배척하기 시작한 건 남들의 무시와 탄압을 얼마나 많이 당한 후에야 조급해진 건데.
한국에서 저건 완전 정상이잖아. 테슬라도 한 달에 한 대 팔어. 네가 자동차 업계를 모르는 거다. 자동차는 무역 장벽이 가장 큰 업계고 이건 전 세계가 마찬가지에 한국, 독일, 미국도 다 그런 거라 관세를 보호하는 게 당연한 거라고. 무역 장벽 없애려는 건 양아치 짓이라 공평 경쟁을 하든 보조금 주지 말고 화폐도 자유교환 하시던가.
요 몇 년간 중국 국내에서 테슬라 같은 외제차도 나라한테 보조금 받았어.
내가 매장에 가서 봤는데 도매 상권에 있어서 사람 그림자도 안 보이더라고.
한국인들은 엄청 애국해서 자기들 브랜드만 사는 거임. 전에 삼성이 당한 걸 생각해봐. <laughs>
당연히 삼성은 애플과 화웨이와 함께 이름을 나란히 할 수 있는 휴대폰인데 이익 집단들에 의해 시장에서 퇴출당했으니까. 잘 팔리면 대단한 BYD, 잘 안 팔리면 바로 그냥 안 좋은 정책.
종교 브랜드가 바로 이딴 꼬락서니인 거다.
국산차 기세를 막을 수 없으면 그냥 종교 제품 되는 거구만. 우리가 사겠다는데 네가 막을 수 있음? 네 돈 쓰는 거야. <laughs>
게시자 놀리면 현대자동차랑 삼성 휴대폰도 중국 시장에서 굴욕을 당한 거네.
비와이디는 지들 대리점에서 와이퍼 교환 안 하면 품질 보증 안 해주는데 받아들일 수가 없어.
그렇게 심각하다고? 쓰레기통 비울 때도 대리점 가야 되겠네? 사실 우리 중국도 중국 배터리 안 쓰면 외국 전기차한테 보조금 안 주잖아. 암튼 한국 시장은 그닥 중요하지 않으니까 핵심은 다른 곳에서 한국차를 꺾는 게 관건인 거다.
<laughs> 중국 수출은 전부 다 보조금에 의존하는데 이젠 자동차 공업 차례 온 거야. 서방이 대규모로 관세 물리니까 일부 소국들도 관세 추가하는 거지.
중국 본토 생산 말고는 배터리만 써도 소용없어.
중국은 수입차에 관세 백오십 퍼센트 받으시지.
한국에서는 테슬라, 비엠더블유, 벤츠, 렉서스 다 잘 안 팔리는데 중국차는 더군다나 말 마셔. 한국은 본국 브랜드만 좋아한다고.
한국인들은 지들 나라 종교 브랜드 제품을 좋아하는 거지.
한국 제품은 세계적이라 외국에서도 잘 팔린다. 한국인들은 한국산 품질이 세계급이라고 믿고.
중국 제조업 일인자 비와이디야? 한국하고 일본이 가장 중국 무시한다. 그중에도 우리나라가 오랜 기간 투자 유치하다 보니까 쟤들한테 항상 지들이 높다고 생각하게 만든 거고.
한국인들이 한국 기업 지지하는 게 문제 없는 거고 핵심은 한국 기업들도 능력이 있다는 거임. 어떤 기관과는 달리 맨날 부추 잘라먹지 않으니까.
중국이 전에 한국 기업을 어떻게 대했는데?
안 팔리면 그냥 불공평 대우시겠지.
한국인들은 상상도 어려울 정도로 애국한다. 캐나다 한국인들은 구십팔 퍼센트는 지들 본국에서 생산한 자동차 탈 거라니까.
한국은 우리 차를 탈 자격이 없음. 그럼 차 팔지 말던가.
별 이유 없는 거야. 중화는 서로 무시하고 자기한테도 물건 있는데 남들 걸 산다고? 이유 말하자면 그냥 이게 이유지.
정부 보조금 없는 신에너지는 좋을 게 없는 거지. 더군다나 한국 기름 완제품에는 마오타이가 들어있지 않으니까.
이 사건은 한국 국민성하고 중앙관계가 부진한 거랑 관련 있는 거다. 물론 보조금이 적은 거하고도 관계 있겠고, 비와이디가 품질은 엄청 좋긴 하지만 한국인들은 몰고 나가면 비난받을까봐 겁나겠지. 먹는 건 뱃속에 들어가면 안 보이니까.
나는 괜찮은 거야. BYD 저 모델은 천천히 퍼져나가 많아질 거임. 가장 먼저 파산할 게 비와이디야. 넌 안 믿겠지만 삼 년 안에 내수포와 치열한 경쟁으로 빚 생기는 거라고.
빨리 가서 미군 부대 부대찌개나 드셔.
똑똑한 선택이다. 좋고 나쁜 걸 구분할 수 있어.
무슨 일이든 다 상대적인 거다. 넌 한국차를 어떻게 대했는데? 한국인들이 중국차를 어떻게 대할까?
녹수는 차가 해외로 튀어가셨어.
중국에서는 한국차 차별 안 하는 것처럼 말하긴. 쟤들은 불날까봐 겁내는 거잖아. <laughs>